뿅, 뿅. 뿅, 뿅. 여기래. 어? 은성 열 시부터래. 아닌가? 지금이네? 어. 가자, 자. 탈까? 어. 은성 다음 거 탈 거야? 오. 아빠랑 같이 앉아야지. 은성아? 은성아.
이 연결 이렇게 되는 거야. 근데 제가
어, 쟤는 제가 피해야 돼요. 왜냐면 우리는 줄이 여기 있잖아.
어 쟤는 또 줄이 옆에 있어.
와.
쟤는 또 줄이 저쪽에.
안녕 해줘 있다. 안녕. 그래서 앉, 앉으면 안 보이나?
어.
조심해서 내려. 그래서 그러네. 아빠는 다 상관없어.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. 그래서 이게 좀 더 경사가 더 크다. 내려갈래 올라갈래? 네 좋을 대로.
이게 저거 강아지 거고 내려가는 게 고양이 거 같은데.
맞아.
아빠,
음.
아빠 이번엔 제가 피하는데 제가.
은성아 조용히 해.
아 맞다. 근데 우리가 피하네. 나 제, 제 손 보고 우리 손인 줄.
은성아, 카메라 좀 내려봐.
어.
아니 아니.